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이 엔케이맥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엔케이맥스 주주분들, 어, 지금 심적으로 많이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는 근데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그냥 무턱대고 이렇게 희망 회로를 돌리는 메시지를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는 거 아닙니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상장 폐지라든지, 자, 거래 정지가 되는 사유가 발생하는 것들, 자, 시장에서 오랫도록 경험을 하신 분들, 이런 경험들 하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혹시나 주식하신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주가가 어떻게 되고, 어, 기업이 어떻게 되면 상장 폐지가 되고 거래 정지가 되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엔케이맥스에 대한 위험성을 오늘 제가 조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까 합니다. 자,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자, 지금 이 엔케이맥스 우리 탈출해야 됩니다. 탈출. 자, 무작정 지금 내가 물려있는 비중이 많고, 어, 솔직히 조금 뭔가 올라갈 것 같고, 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버텨야 될, 될 때가 아니라는 거. 자, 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면요. 어, 지금 우선적으로 자, 이 기업 공시를 살펴봐야 돼요. 주가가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이유도 없이 추세를 잘 지켜나가고 있는 종목이 갑자기 이탈을 해버리고 대량 거래가 발생한다는 것은 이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이 문제가. 그럼 여기서 이 문제가 해결될 문제인지 아니면은 해결되지 않을 문제인지를 판단하는 능력이 있어야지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리스크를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적으로 제가 살펴본 핵심적인 포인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과 의지가 없는 기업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탈출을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우선적으로, 자, 이 보십시오. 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해지, 그 다음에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최대주주 변경, 그 다음에 주식 보유수 사항, 사항들 변경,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 자, 이 문제들 되게 많죠. 갑자기 전환 청구권 행사. 자, 이러한 모든 내용들이 사실상 우리 주주분들한테 신뢰를 잃어가는 행위라는 겁니다. 자, 그냥 쉽게 생각을 해서, 자, 일단 코스닥 시장본부, 자, 여기서 한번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내용이 나왔냐. 자, 어떤 내용들이 나왔냐면요. 우선적으로 공시불이행 내, 내용이 나왔어요. 단일 판매, 공급계약 해지, 최대주주 변경 지연 공시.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불성실 공, 공시법인이 됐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 보시게 되면은 삼월 칠일자, 자, 그러니까는 다음 달 삼월 칠일에 이 붕, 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여부가 결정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아니 최대주주 변경에 대한 지연 공시를 왜 내렸냐고요. 단일 판매 공급계약 해지에 대한 부분들도 그렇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원공시일이 이때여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올해 일월 달에 뭐 보고를 하질 않나. 그리고 최대 주주도 변경이 되었는데 육 일 이후에 이런 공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자, 악재가 나왔는데 이 악재를 노출시키지 않았다라는 거. 자, 이거 정말 문제 있는 거예요. 왜? 악재가 나오면 주가가 떨어질 거 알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공시를 지연시키고 난 이후에 이 엔케이맥스 어땠습니까? 최대 주주가 갑자기 자기 주식수를 처분했잖아요. 자사주 처분. 아니, 이거 왜 이걸 모르냐고요. 엔케이맥스 주주분들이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이미 여기서부터가 힌트를 다 주고 있는 겁니다. 탈출 안 하고. 이런 내용들을 보고도 아니야, 올라갈 수 있어. 기다리면 올라갈 거야. 자, 뭐 이게 뭐 바이오 섹터이기도 하고, 자, 알츠하이머에 대한 임상 이상 삼상 성공할 거야. 아무것도 실체가 없잖아요. 실적도 없고 자, 어, 회사의 자본력도 없고 대표에 대한 믿음도 없고, 이렇게 거짓말만 치고, 그리고 지연 공시 내고, 그 다음에 주, 어, 주식수 처분해버리고, 아니 이런 종목을 지금 보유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엔케이맥스 주주 여러분들, 제가 조금 긍정적인 메시지 못 드려서 죄송하긴 한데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보고도 나는 계속적으로 홀딩하겠다. 자, 그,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나중에 이제 삼월 달 되면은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하는 시즌이 오거든요. 자, 이 시기 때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장담하는데 거래 정지됩니다. 거래 정지 아니거나 상장 폐지까지 갈 수 있는 사태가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삼월 감사 시즌 제가 정말 조심해야 된다라고 계속적으로 누누이 강조드렸습니다. 자, 혼자서, 혼, 그냥 혼자서 만약 매매하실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한번 참고해서 이 엔케이맥스 우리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탈출 전략을 세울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궁금하신 분들, 자, 그분들만 제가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엔케이맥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세요. 자, 저도 이렇게 입 아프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지만은 저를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제가 굳이 입 아프게 말씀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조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자, 아직까지 삼월 칠일이 뭐죠? 불공식, 어, <clears throat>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예고일이잖아요. 그 전까지 기간 남아 있습니다. 이전에 기술적 반등 나오는 시기에 비중 계속 줄여 나가야 되는데 안 줄이고 버티다가 나중에 저 찾지 마시고요. 지금 시점에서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배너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엔케이맥스라고 꼭 적어주세요. 제가 어, 사실상 큰 도움은 못 드리겠지만은 오늘 영상에서 뭐 대략적으로 어디에서 팔아라, 뭐 이때 팔아라, 물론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팩트를 먼저 아셔야 된다는 거. 그 팩트에 대한 내용들 제가 정리한, 정리된 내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한번 받아보시고, 자, 엔케이맥스 투자전략 보고서 제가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저 믿고 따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다 보내드렸어요. 아직도 이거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이미 물량 다 털고 나갔잖아요. 이렇게.
한번 바닥 다지고 있죠. 자, 이거 뭐냐? 이 설거지입니다. 설거지. 설거지 아시죠? 자, 이미 악재가 반영돼가지고 주가 계속 폭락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 시점에서 어찌됐든 간에 자, 우리의 상장 폐지 시점, 뭐 거래정지 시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주, 삼 주 남았잖아요. 자, 이때 최대한 빠르게 물량 털고 나가야 되는데 그냥 똥값에 팔기 싫어. 그러니까 어쨌든 호재 공시 내가지고 주가 띄운 다음에 물량 털고 그 이후에 나는 모르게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거 정말 확실히 아셔야 돼요. 자, 그 징조가 나오고 있죠. 어떤 징조 나오고 있냐. 자, 이 엔케이맥스, 자, 이월 십사일, 자, 어제자, 아, 이틀 전이네요. 전환 청구권 행사에 대한 기사 나왔습니다. 자, 이거 보고 또 뭐 호재다, 버텨라, 올라간다 이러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자, 내용들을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 자, 정정 관련 공시가 이월 십사일에 나왔습니다. 자, 전환사채 잔액, 자, 잔고의 현재 미전환 사채 잔액에 대한 금액인데, 자, 규모 엄청나게 크죠? 얼마입니까? 백사십억이에요. 자, 삼백십억인데 이 백사십억에 대한 규모, 자, 전환 가능 주식수 백구십만 주 다 나와 있죠. 자, 쭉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현재 행사된 금액과 발행 주식 총수, 전환 가액이 나와 있어요. 자, 청구 금액이 얼마였냐? 자, 청구 금액 백칠십억입니다. 백칠십억. 전환 청구 일자 이월 십사일이죠. 전환 가액, 전환 가액이 얼마입니까? 칠천삼백사십이 원이잖아. 자, 이거 이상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주식, 어, 쉽게 말하면은 대주주 그리고 시장에서 전부 다 신뢰를 잃고, 잃고 있습니다. 신뢰를. 최대주주 지분 변경 공시 지연하고 붕, 어, 불성실 공시 지정 예고에 대한 부분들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식수 바뀐 거 늦게 보고하고 공급계약 체결에 대한 해지 내용도 늦게 공시하고, 자, 그러면서 지분은 팔고 나가고, 근데 삼월 기업 감사는 앞두고 있고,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갑자기 전환 청구권 행사를 하면서 전환 가액을 현재 주가보다 세 배 높은 가격으로 전환을 한대요. 자, 상장 예정일 언제입니까? 이월 이십구일이죠. 이거 냄새 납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삼월 달에 웃는 자와 우는 자로 나뉠 거예요. 지금 상장 예정일이 이월 이십구일인데 삼월 아까 불성실 공시 지정법인 예정일까지가 얼마 남았다고 했죠? 거의 삼 주 넘게 남았잖아. 딱 그 일주일 전에 갑자기 칠천 원 넘는 돈으로 전환가액을 행사한다? 하, 자, 이거 진짜 저는 물론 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는 분들은 야, 이거 어쨌든 간에 기업 자금력 조달하기 위해서 급하게 이거 주식으로 바꿔서 삼월 감사 시즌 넘기기 위해서 이러는 걸 수도 있지 않냐? 틀린 말 아닙니다. 맞죠? 근데 우린 팩트를 보자고요. 그럴 거였으면 진작에 했어야지. 주식 팔기 전에, 주식수 팔기 전에 그렇게 했었어야죠. 급한 불 끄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러면 제 말은 뭐냐면, 결론은 뭐냐면요. 자, 이거 다시 물량 나옵니다. 중간에 갑자기 한번 튀어줄 수 있겠죠. 왜? 올리고 팔아야 되니까.
일단은 저는 답답한 마음이 너무 앞서긴 한데, 물론 제가 말하는 대로 정확하게 안 흘러갈 수는 있어요. 주가가 갑자기 뭐 갑자기 뭐 엄청나게 큰 기업들 막 뭐 레고캠 바이오, 셀트리온 제약 이런 데서 인수하겠대. 아니 그러면 당연히 얘기 달라지죠. 갑작스럽게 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변수들에 대한 내용들까지 제가 어떻게 다 캐치합니까? 그런 부분들은 아니죠. 근데 흘러가는 흐름들의 역사를 보면은 이미 신뢰를 잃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적어도 그런 부분들을 우리 알고 매매하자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자, 물론 앞전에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신 분들 저 확실하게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우리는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삼월달 준비해야 됩니다. 감사 시즌에 맞춰가지고 어떤 부분들을 중요시 여겨야 되는지, 오너 리스크, 재무 리스크에 대한 내용들, 그 부분도 제가 다 준비를 했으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꼭 도움 요청해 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입 아프게 떠드는 거 결국에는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인 만큼 다른 거 안 바래요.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힘을 얻고 어 제가 또 열심히 분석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어 그래도 조금 지금 힘든 시기에 힘내시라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불안정한 기업 말고 안전한 기업 한 종목 정도는 우리 알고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왕대박 저평가 우량주 종목 제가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요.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 꼭 받아보시고 신청하시길 바라겠고, 이 왕대박주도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어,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